안감을 이제 넘어오지 않게, 겉감 쪽으로 넘어오지 않게 재봉을 다림질을 해주셨으면 상침을 해야 되는데, 상침하면서도 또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시침을 꼭 해 놓으십시오. 이 시침은 나중에 제일 마지막 순서에 뜯겠습니다. 요 시침은 또 나중에 중요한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시침을 해주셔서 목선 상침도 하고 또 나중에 안감을 고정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안감이 겉감 쪽으로 넘어가지 않는 상태에서 고정할 수 있게 시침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안단에 이제 시침을 해 오셨으면 테이프식이나 또는 이 프릴이 있는 거라도 이제 끝까지 달겠다, 완성선 끝까지 달겠다 하셨던 분들이 1차로 해놓은 거를 눌러받기 겸해서 삥 둘러서 안감을 상침해 주실 겁니다. 겉감 쪽으로 절대 나오지 마라 라는 의미에서 요 위에서 상침해 주십니다. 요렇게 상침해 주셔도 얘가 다 덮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안 되죠. 절대 늘어나지 않게끔 살짝 밀어 넣어 주면서 요렇게 상침하기 싫으면 요 시침을 하기 전에 안감 쪽에서 시접과 함께 상침해 주셔도 됩니다. 그거는 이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니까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.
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더 이제 안정적으로 확실히 안 넘어오겠죠. 특히 저와 같이 이렇게 안감 색상이 겉감과 많이 차이 나는 경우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늘어나지 않게끔 살짝 밀어 넣어주는 느낌으로.